이제 왔어. 야, 깨끼송.
확인.
계속 오케이.
할버드에다가, 예, 할버드가 캐렌 컬러 치감 좋아.
저 팔 초?
네.
오케이. 그 아마 하나는,
병사 아머 있다.
W 뭐야? 한 번에 W 뭐야?
할버드 병사아머. 병사아머고, 할버드 그, 내추럴.
쿨온.
캐콜은 반각이다. 캐콜 반각. W.
음, 밀어내면 붙을 거 없단 얘기잖아.
예.
오케이.
저도 그럼 내추럴 써야겠다.
G 빨면서 하면 돼요.
아니, 아니, 그냥 이거 써. 이거 쓰고.
얘, 얘, 스턴.
그래. 캐렌 컬러 못 쳤어요.
아이고. 빠지면서. 밀어냈어?
어,
선스택 비킬.
나 세턴 지우고.
얘, 피킬, 얘, 피킬 못 받았다.
예, 할버드 오자. 할버드, 할버드 묶었어.
어, 할버드, 할버드.
할버드 묶었어? 치감?
할버드 스턴, 할버드 스턴.
치감, 치감?
주디.
할버드. 저항, 저항 빠졌겠는데 할, 할만해, 아직.
할버드 뒤로.
나이스.
할버드 스턴. 할버드 뒤로.
나이스. 할버드 안 되나? 큐 삼. 킬, 오케이.
아,
치감, 컷. 이제 뒤로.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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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킬링 컬러, 킬링 컬러, 킬링 컬러.
어.
킬링 컬러. 나이스 컷.
나이스.
다 뺨.
어, 이제, 이제, 정말 나이스. 나 스톱, 나 스톱.
나이스, 나이스.
이거, 힐러 봐봐. Healer.
나이스.
Healer. Healer 계속 봐도 돼요.
킬러 큐 삼. 킬링 컬러 관리.
힐러 계속 봐. 힐러 계속 봐. 아, 까비.
저항 신발 다 빠짐.
예. 저주, 저주 스턴.
저도 시감? 나이스.
저도, 저도 키보드 손 뗐어.
주디. 우리 주디.
자, 컷.
나이스.
제가 캐컬 먹을게요.
블러, 어.
엑스가.
이거 다이브 같아. 왕실 재킷 그 데몬팽이야.
에어팽. 네, 가장 네.
가디언.
카빙?
데몬팽이 Z고, 헤비메이스. 드루이드 샌드. 아래로 빠지면서 오른쪽으로. 아래로 빠지면서 오른쪽으로. 계속 원딜.
얘네 심판관 있어?
어, 주디부츠가 안 보이긴 했어. 없어.
음.
스토커 신발, 스토커 신발이야, 다. 그리고 하나는 컬티 샌들. 카빙이 컬티 샌들.
하나에 빡 들어오는 거네, 쟤네.
힐러 점프에 레터가 둘이, 아, 데몬 펜.
어.
오케이.
야, 이거 자리 먹힌 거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네.
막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빼야겠다, 그러면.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오른쪽으로. 아직 영식이겠네? 네. 이 스텝. 빼고, 어, 긁었어요?
음, 나, 나도 던졌어.
네. 탱커, 탱커 지감, 탱커 지감, 탱커 지감.
콩콩이 던졌어. 콩콩이 던져, 콩콩이, 콩콩이 던져놨어.
사장님, 그가
네.
오케이. 끈기, 그, 시간 다 넣었어, 탱커. 탱커 봐도 돼요? 깊게 받았고, 한 개.
주디.
카빙 받았고.
하나 드릴게요.
나이스. 급여. 지감?
푸시, 푸시.
안 먹었어요? 어, 저런다, 위험해.
아니, 얘네 지금 터졌거든요?
드루이드, 아, 대형팬 두 번 긁었어요.
아직. 오케이. 아니, 다 치감?
음,
힐러 봐봐.
카빙 끄었고, 카빙 끄었어요? 대형평 봐도 돼. 대형평 봐도 돼.
음.
대형평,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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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터? 레터 봐도 돼?
나 탱커 보는 중. 나 탱커 보는 중.
아, 오케이. 에, 커티 다 묻혔음. 애들 다 커티? 다 커티?
음, 탱커, 탱커.
커티 다 묻혔어요?
레터, 레터, 레터 보는 중. 레터 보는 중.
레터 보자. 레터 저항 빠졌고.
레터, 레터, 레터.
시간이에요, 이제. 저 저항 먹을게요.
뒤로 쪽
응. 나이스, 보고요.
길 드릴게요.
네, 오케이.
여스페가 뭐.
카빙 빠졌고, 카빙 빠졌어요? 대형평 만화 없어요?
나 저항 먹었다.
네, 대형평 너무 많아. 커티까지. 대형평 보죠. 대형평?
네, 드릴게요.
대형평 가능? 대형평 치감? 대형평? 대형평? 대형평?
선생님, 그가.
네.
예, 들어가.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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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대형평 치감? 오케이,
하나 컷.
컷.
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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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했다.
비킬? 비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이제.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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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오케이. 카빙, 카빙 커티? 아, 이제 커티 다 묻혔어요? 레터 봐도 돼요.
여터 봐도 돼.
레터 B, B. 치감. 레터 치감. 레터 치감. 힐러 신발 빠졌고. 빼면서. 아직 커티 다 묻혔어요. 응. 레터 보자. 레터 B.
아, 씨발.
어, 이거 위치가.
음.
하, 할만해, 아직.
음.
밑에 거 봐, 밑에 거, 밑에 거.
위- 시간.
카빙.
네, 들어와요. 스킬 안 빠졌어요. 스킬 안 빠졌어, 이제. 스킬 안 빠졌어. 스킬 안 빠졌어. 이제 온다? 응. 핵 준다, 이거. 우리 다 묶어놔. 다 치감? 아니, 다 치감?
힐러.
다 치감? 카빙 로우에다가.
아. 힐러 계속 봐. 힐러. 힐러 뒤로.
치감? 카빙 치감?
주디.
나이스. 어, 레니, 레니, 레니 조심, 레니 조심, 레니 조심. 나이스. 레터, 레터, 레터 스킬 있어. 빼야 돼. 좀 빼면서 해야 돼. 오케이, 나이스.
힐러 밀어놨어. 힐러 밀어놨어.
커치 잘못 치면 돼. 푸시해야 돼. 푸시해야 돼. <clears throat> 거, 카빙 돌아요. 아, 치감.
핑 돌았어요.
카빙 스턴.
카빙 시간까지. 카빙 들어와요? 들어와요? 애들? 레, 레터 신발 빠짐, 레터 신발 빠짐.
힐러 밀어놨다.
조심, 조심.
힐러 완전 밀어놨다.
오케이, 오케이. 에, 다 같이 뭉쳤어. 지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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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레니 위험해.
반대쪽으로 빼.
레니 위험해. 레지 준비. 레지 준비.
제, 제 순서로 밀어드릴게요. 반대쪽으로.
어, 레, 레, 레지 그거, 어, 나이스, 나이스. 순수 나이스.
비킬, 비킬. 나이스.
레터 이 빠짐, 레터 이 빠짐. 이십오가 나이스.
힐러 밀어놨어.
네. 나이스 부여.
자, 레터 봐봐. 레터. 레터.
레터 치감. 레터 치감.
아우, 쉣.
레터 봐, 레터 봐, 레터 봐, 레터 봐, 레터 봐, 레터 봐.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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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이 신발 빠짐 없어, 이제. 둘째에서 버틴다. 레터 치감. 들어와요, 들어와야 돼, 이제. 이제 들어온다. 들어와요, 들어와요. 커정님 본다, 커정님 본다, 이거. 커정님 본다, 커정 조심.
불벽 이 초.
커정님 본다, 커정님 본다, 이거.
불벽.
힐러 밀어놨어. 힐러 밀어놨어.
레터! 레터 치감, 레터 치감, 레터 치감.
힐러 밀어놨어.
오케이.
상대 보주 빠짐.
오케이.
아, 계속, 어,
조심, 조심, 이제 애들 온다? <clears throat> 애들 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아, 이거 스캔 한번 바꿀 수 있나? 되겠지.
아, 뭐야, 이거. 이게 왜 빠져?
이제 와요? 애들 와요? 긁었어요, 긁었어, 긁었어, 긁었어. 레터 조심, 레터 조심. 레터 가능?
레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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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터바.
레터 가능?
아니, 그가.
끈기까지, 끈기까지.
에.
레터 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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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없어.
끝났어, 비킬까지 끝났어, 비킬까지.
레터, 레터, 레터. 치감.
힐러 밀어놨어, 힐러 밀어놨어. 진짜 해줘.
레터. 레터, 비비비비비비비비비.
비킬 끝났어, 비킬 끝났어, 비킬 끝났어, 비킬 끝났어.
비치김, 비치감, 비치감. 비비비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 컷.
나이스.
와.
에. 계속 봐, 계속 봐, 걔네 봐.
야, 탱커 봐도 되겠다. 탱커 봐도 돼. 탱커 봐도 돼. 탱커 봐도 돼. 탱커 봐도 돼. 시간까지 넣었어. 시간까지 넣었어. 끈기 넣었어. 끈기 넣었어. 피 안 차, 피 안 차.
탱커, 탱커 봐, 탱커 봐.
계속해. 해. 계속해. 계속해. 예, 시간 한 번 더 넣었어.
탱커 봐, 탱커 봐, 탱커 봐.
시간. 탱커 치감.
힐러 밀어놨어.
탱커 치감. 탱커 치감.
힐러 밀어놨어.
탱커, 탱커, 탱커. 오케이, 탱커 컷.
아, 드디어.
아,
치감. 컷. 치감. 그냥 칼좀 먹을게요.
오.